충북 중북부 지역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충주와 진천에서 각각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잔여 백신 접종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1일 충주에서 코로나19 확진자 2명이 추가 발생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50대 A씨가 지난달 31일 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은 결과 무증상 확진됐습니다. 시는 확진자의 감염 경로를 조사 중인 가운데 확진자는 자가검사 키트로 검사를 한 뒤 보건소에서도 검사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니, 자가검사 키트를 써가지고 약간 긴가민가하게 이렇게 양성인지 의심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한번 검사를 받아봐야 되겠다 해서 이제 받은 거죠.
이날 기침 증상이 있던 30대 B씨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B씨는 충주 266번 확진자와 접촉해 지난달 18일부터 자가격리를 해왔으며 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확진돼 지역 내 이동 동선은 없습니다. 진천에서도 20대 외국인이 자가격리 중 검사에서 무증상 양성 판정을 받는 등 코로나19 확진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백신 폐기를 줄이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잔여 백신 당일 신속 예약 시스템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민간 의료기관에서 예약 취소 등으로 잔여 백신이 발생할 경우 예약 시스템을 이용해 접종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충주시에 따르면 1일 기준 지역 내 잔여 백신 접종자는 1,112명으로 이 중 43명이 잔여 백신 예약 서비스를 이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CCS 뉴스 정은아입니다.